안녕하세요. 생태여 지도. 오늘 생태 보물을 찾으러 온 곳은요. 짜잔, 바로 소백산입니다. 이 소백산은요, 이 백두대간 중에서도요, 가운데쯤 자리를 했기 때문에 정말 다양한 야생 동식물들이 서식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곳에서요, 아주 특별한 생태 보물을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기대되시죠? 일단 따라오세요. 저기요, 저기. 오세요.
바로 이곳에서 오늘의 주인공을 만날 건데요.
오늘 찾아온 곳은요, 바로 여기에요. 여우 탐방 안내소. 여기서 여우를 만날 수 있대요, 여러분. 너무 놀랍지 않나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일단 입구에 이제 여우 탐방 안내소 이렇게 적혀 있어가지고 들어왔거든요.
네.
그러면 여기 오면은 여우를 만날 수 있는 게 맞는 거예요?
이곳에는 우리나라에서 여우를 복원하고 있는 기관입니다.
여우를 복원을 한다고요?
예, 옛날에는 우리나라에 어디서나 여우를 볼 수 있었는데 지금은 멸종위기 야생생물 일 급이 되어서 쉽게 볼 수 없는 동물인데요. 그래서 저희 국립공원 야생생물 보존원에서 복원하고 있는 동물입니다.
그럼 실제로 그럼 여우를 만나러 갈 수 있는 건가요?
예, 갈 수 있습니다.
가시죠, 그러면.
한번 갈까요?
네.
자, 진짜 여우를 만나기 전에 여우에 대해 먼저 알아볼까요?
홍보관입니다.
아, 여기서 여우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거군요.
네, 잘생겼죠?
네.
요 여우가 저희가 복원하고 있는 여우입니다.
근데 여우에도 종류가 되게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럼 모든 종류의 여우를 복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아니요, 우리나라에 살았었던 여우를 복원하고 있는데 우리나라에 살았었던 여우가 붉은 여우인 거죠.
음. 어떻게 해서 이제 보이기 어려운 멸종 위기종이 된 거예요?
음,
네.
천구백오십 년대에 큰 전쟁이 있고 나서 우리나라에서 쥐가 굉장히 많았어요. 음. 그래서 나라에서는 어, 전국적으로 쥐잡기 운동을 합니다. 날짜도 정해진 날짜에 이제 집집마다 쥐약을 놨어요. 그런데 정말 쥐들이 많이 사라졌어요. 여우는 잡식성 동물이기 때문에 좋아하는 먹이가 있어요. 그게 바로 집쥐, 들쥐예요. 그렇다 보니까 그 쥐약을 먹고 죽은 쥐를 먹고 이 차 쥐약 중독으로 여우가 많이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음.
애꿎게 여우가 멸종될 뻔했지만 다행히 복원에 성공했습니다.
그럼 여기에 진짜 여우가 사는 거예요?
네, 여기가 여우가 살고 있는 곳 맞습니다.
근데 이렇게 그냥 봤을 때는 안 보이는데요?
저기,
어, 어, 보인다, 보인다.
어, 드디어 여우를 만났네요, 정말.
저, 저기 지금 평상 밑에, 그죠?
네, 그렇죠.
어, 여러분 진짜 여우가 있어요. 근데 지금 저기 지금 보이는 여우가 한 마리, 두 마리인데 그럼 이 여기에 있는 여우는 총 몇 마리 정도 되는 거예요?
아, 이곳 학습장에는 스물다섯 마리에서 서른 마리 정도가 약간 이제 변경이 되지만 아, 늘 여기 있습니다.
네. 맞네요. 어, 붉은 여우라고 하는데 실제로 봐, 보니까 애들이 빨갛지가 않거든요.
네, 네. 아, 맞아요. 음. 그쵸. 햇빛을 받으면 털 색깔이 약간 붉은 빛이 돈다 그래서 붉은 여우예요. 영어로도 레드 폭스라고 어, 나와 있는데요. 야행성 동물인 여우는 낮에는 주로 잠을 자거나 쉬는데 햇빛이 이렇게 눈이 부시거나 하면 그늘에 그래서 쉬고 있는데 한번 찾아볼까요?
그늘 삼십여 마리면 엄청 많잖아요. 한 번에 쏙쏙쏙 하고 보일 것 같은데 진짜 숨바꼭질을 잘하는 것 같아요. 잘 숨어 있어요.
꼭꼭 숨어라 여우카락 보일라.
저기 평상 아래에 <laughs> 여우들이 이렇게 숨어 있고 저기 끝에 지금 뒤돌아서 앉아있는 여우가 있거든요.
진짜 숨바꼭질 잘하죠.
음, 낮이라서 자고 있군요.
이렇게 약간 나무 아래에 굴을 이렇게 파가지고 저기 숨어 있어요. 너무 귀여워라. 저러고 있으니까 진짜 꼭 강아지 같잖아. <gasps> 꼬리 봐요, 꼬리, 꼬리 진짜 풍성해.
꼬리가 너무 예쁘죠.
만져보고 싶다, 꼬리.
여우가 사라지게 된 큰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꼬리가 예뻐가지고.
여우털 목도리요.
맞아요.
옛날에 굉장히 유행하면서 사람들이 무분별하게 사냥을 했고 그러면서 여우가 우리에게서 사라지게 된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진짜 예쁘네요. 털이 너무너무 예뻐요, 꼬, 꼬리가.
그쵸.
다시 여우를 복원하는 이유는 생태계의 중간 포식자이기 때문인데요. 새끼 멧돼지와 고라니를 잡아먹어 개체수를 조절합니다.
조금 있으면 연구원님이 먹이를 주실 거예요.
네.
먹이 주는 시간이거든요.
저분, 저분 맞으세요? 저분?
네, 네.
어, 어.
<laughs>
어, 여우들은 점심시간에 뭐 먹는지 너무 궁금해요.
그죠?
안녕하세요. 아, 이게 지금 여우가 먹을 밥인 거예요?
네, 맞아요.
어, 닭고기.
닭고기예요. 네, 먹습니다.
그럼 원래 여우가 그러면 닭고기를 주식으로
닭고기뿐만 아니라 여러 쥐라던가 새라던가 아니면 밖에서 만날 수 있는 그런 과일 같은 거 이렇게 다양하게 잡식으로 먹습니다.
사람처럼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세 끼를 먹나요?
네. 아니요, 세 끼는 안 먹고 하루에 딱 한 끼.
네, 여우는 일일 일식한대요.
으악!
어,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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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소리가 나니까
우와. 닭을, 닭을 던지니까 여우들이 숨어 있다가 막 나와요.
맞아요. 이제 밥 먹으러 나오는 거죠.
와,
사람 있으면 아무래도 경계심 때문에 저렇게 숨어 있다가 저희가 가면 바로 나와가지고 물고 각자 개인 은신처에 들어가서 먹을 거예요.
드디어 여우가 밥을 먹기 시작했어요. 계속 소리가 나니까 경계를 하면서
맞아요. 두리번 두리번 거리면서 네, 안전을 확보하면서 저렇게 먹고 있어요.
네, 밥을 먹는데
그런데 닭고기를 물고 가는 이 여우, 뒷다리를 자세히 한번 보시겠어요?
여우들을 좀 보고 있다 보니까 걸음걸이가 좀 불편해 보이는 여우들이 보이거든요.
네. 네, 맞아요.
네.
여기 있는 친구들은 대부분 방사를 했다가 뭐 교통사고라든지 아니면 덫에 걸려서 이렇게 다시 회수된 애들이거든요.
네.
그런 애들은 보통 예후가 안 좋아서 다리를 자르는 식으로 치료를 하는데,
아, 지금 그럼 저 쩔뚝쩔뚝 하는 저 친구는 그럼 다리를 수술을 한 거예요?
네, 맞아요. 덫에 걸려서 저희한테 구조가 돼가지고 치료를 하기 위해서 자른 케이스죠.
음. 그렇게 이제 돌아오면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수술을 할 수밖에 없는 거네요.
네, 보통 일정 시간이 경과된 후에 저희한테 들어오니까 바로 들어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다리를 못 살리는 지경까지 와서 이렇게 저희한테 구조가 되는 것, 거기 때문에.
어떤 때는 방사한 당일에 다쳐서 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 너무 안타깝죠. 잘 살아라 하고 풀어줬는데 그렇게 어, 한순간 다쳐서 다시 오면 저도 가슴이 아픕니다.
요즘은 자연 방사장의 문을 열어두고 자연스럽게 오고 가도록 해서요. 마음의 준비를 마친 여우가 스스로 밖으로 나가는데요. 이렇게 방사하면 여우도 스트레스를 덜 받고 야생에 더 빨리 적응한다고 합니다.
여우 생태 관찰원에서 멸종위기 야생생물 일 급 붉은 여우를 만났다. 귀 뒤와 발등이 검고 풍성한 꼬리를 가진 것이 특징인데 오늘 여우를 처음 봤는데 정말 겁쟁이에 얼굴도 예쁘고 귀여웠다. 반할 것만 같았다. 안녕하세요. 어, 저는 그 방사한 여우들 잘 살고 있는지 현장으로 가신다 해가지고 왔는데 두 분 만나요?
네. 네, 지금.
따라가면 될까요?
네. 네. 밖에 나가는 여우는 그 발신기를 착용하기 때문에 저희가 그 발신기를 확인할 수 있는 장비를 들고 이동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네. 음.
네.
아, 그럼 이 발신기를 차고 있는 여우들이니까 또 쉽게 찾을 수도 있겠네요?
어, 네, 운이 좋으면 보, 보실 수도 있어요.
어, 어, 너무 신난다.
네.
가시죠. 네.
네, 가실까요?
애지중지 돌본 여우들이 야생에서 잘 적응하고 있는지 계속 모니터링을 하는데요. 얼마 전에 여우를 방사해서 바쁜 시기라고 합니다.
지금은 여우를 만나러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네. 어, 지금은 저희가 방사를 팔월 육일 날 했는데 그 방사한 여우를 이제 주변에서 볼 수 있도록 위치 추적을 하러 가고 있- 그래서 차량에 안테나가 달려 있고 이 수신기를 통해서 수- 소리를 들어서 저희가 근처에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방사한 여우들은 아직 멀리 이동하지는 않았지만 꽤 깊숙한 곳에 자리를 잡은 모양인데요.
생각보다 여우가 산 속 깊이 잘 적응한 것 같아요. <laughs> 깊이 깊이 들어가고 있어요.
어, 지금 차에서 꺼내는 건 뭐죠?
이거 지붕에 붙이는 안테나 같이 생겼는데요.
보시면은 이게 아, 네, 맞아요. 여우한테 달린 발신기를 수, 수신기를 통해서 수, 수신을 하는 거고요.
아, 그럼 지금부터는 이걸
네.
이렇게 찾는 거군요.
들고 걸으면서 이제 찾으면
네.
네네.
되는 건가요?
네.
이 반경 안에 여우가 있으면 신호음이 일정하게 울린답니다.
가시죠.
방향에 따라도 소리가 작아져요. 지금, 네, 지금 작아졌죠.
이건 작아졌어요.
이 방향이 아니고,
네, 네. 커졌어요, 커졌어요.
어, 네, 그럼 이
이쪽 방향이에요.
들리시죠?
방향으로,
어, 더 큰 쪽으로.
소리를 쫓아가면 이제 팔월 초에 방사했던 붉은 여우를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과연 오늘 여우의 안부를 확인할 수 있을까요?
아, 꼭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소리가 좀 작아진 것 같은데요, 선생님?
네, 여기는 방향은 맞는데 이 위에, 언덕 위에 있어가지고 소리가 지금 작아진 거거든요.
그죠?
지금 저희가 접근할 수 없는 곳이라서 지금 이런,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과수원을 왔기 때문에 주변에 창애나 올무가 있는지 확인을 하고,
더 이상 사람이 올라갈 수 없는 위치에 지금 여우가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니 그럼 이 근처를 조금 더 안전하게 만드는 건가요?
네, 네네. 그렇죠. 네네.
문제는 이런 불법 사냥 도구들이 야생동물을 위협한다는 것입니다.
창인데요.
아, 이게 창해요?
창애라고, 네, 이렇게 이거 한번 힘줘서 눌러보시겠어요?
창애. 엄청 무시무시하게 생겼네요. 눌러도 돼요?
네, 눌러, 눌러도 이렇게 돼요. 작동 안 해요. 안 벌어지죠.
어, 근데 이게 힘을 줘도, 예, 제가 진짜 있는 힘껏 하거든요, 지금.
안 내려가죠. 네.
아, 근데 안 돼요.
네.
어, 아파.
힘이 정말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원래 그래서 설치할 때는 그만큼 힘을 많이 줘야 돼서 발로 밟고 내려가거든요, 이렇게.
네. 네. 어머, 무서워. 네.
그래서 두 개를 발로 밟고, 네네.
어머, 조심하세요.
이거를 벌려서 설치를 하는 거거든요.
네.
이거를 밟으면 이게 탁 닫히면서 그 다리가 집히거든요.
어, 네.
네. 저희 그래서 다리가
오, 어.
잡혀서 <laughs> 그래서 현장에서 저희가 갔을 때는 이미 애들 발버둥 치고 있어요. 너무 아프고 사람도 보이고 도망치려고.
어. 지금 처음 보거든요, 사실.
네네.
근데 이- 이게 많이 있어요?
제가 다른 지역에 갔을 때 많을 때는 오십 분에 백 개를 수거한 적도 있어요.
네?
창애 말고 올무.
아, 이거, 이거를요?
네. 네, 이건 올무, 올무라고 하는 건데 목이 걸리면 쪼여지, 쪼여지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결국 질식을 하게 되는.
아,
그래서 창애 같은 경우에는 살아서는 돌아올 수 있지만 올무는 거의 주- 거의 대부분 죽는다고 보시면 돼요.
목이 걸리는 거니까.
네, 그래서 동물들은 계속 발버둥 치면서 더 쪼여오거든요, 올무 같은 게. 그래서 이게 질식사하는.
내 농작물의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설치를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어, 여우 때문에 설치하신 건 아니겠지만 이렇게 그 야생동물 잡기 위해서 창이나 올무를 불법적으로 설치하시는 것보다 뭐 울타리나 전기철책 또는 기피제, 소리를 내서 쫓는 거를 이용하신다면 조금 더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맞아요. 일단은 이런 창애나 올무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어, 모든 산에 살고 있는 야생동물이 이제 해를 입을 수 있으니까 요 점은 조금 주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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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네. 근데 진짜 보기만 해도 어우, 살 떨리네요.
네.
불법적인 사냥 도구들 절대 설치하지 마세요.
근처에서 발견이 되는 경우들도 있지만 멀리 멀리 여우들이 더 먼 곳에 가는 경우도 있어요.
네네. 혹시 해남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땅끝마을.
네네, 맞아요.
네.
땅끝 마을에 어불도라는 섬이 있어요. 여우가 헤엄쳐서 섬까지 간 사례가 없거든요.
음.
그래서 이거는 뭐 혹시 몰래 배를 타고 갔는지 아니면 누가 납치해서 갔는지, 그래서 저희가 추측해 보니까 헤엄쳐서
아, 네. 아, 너무 기특해요.
간 것 같더라고요.
그 작은 발로 어떻게 그렇게 멀리까지 가서 새로운 이제 터전을 만들고 살아가는지, 어, 너무, 너무 기특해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laughs> 서로 암컷 수컷 잘 만나서 교미를 해서 새끼를 낳아가지고 막 유, 서로 육아도 하고 먹이를 물어주는 모습, 모습이 보이면 저는 그게 정말 뿌듯하더라고요.
<laughs>
그렇게 개체가 점점 번식해가면서 이제 생태계를 유지하고 있는 거 보면 저는 그게 좋습니다.
이런 노력 덕분에 자연에서 번식한 여우 수도 늘고 있다는데요. 앞으로 많은 여우 가족이 자연 속에서 행복한 가정을 꾸렸으면 좋겠습니다.
부착해둔 발신기를 통해 방사된 붉은 여우를 추적할 수 있었다. 소백산에서 방사된 붉은 여우들은 우리나라 곳곳으로 퍼져 터를 잡고 살아가고 있다고 했는데 그 수가 무려 백여 마리나 된다고 했다. 자연 속에서 잘 적응하면서 살아가는 붉은 여우가 고맙고 대견하다.
어렵사리 돌아온 여우, 우리 또 보고 오래오래 만나자.
멸종위기 야생동물 일 급인 붉은 여우를 만날 수 있었는데요. 이 귀한 붉은 여우가 우리 곁에 다시 돌아오기까지 정말 오랜 시간과 많은 사람들의 노력이 필요했습니다. 또 더 많은 붉은 여우가 우리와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모두가 다 함께 노력해야겠습니다.